자, 693번 봅시다. 자, 무리함수 그래프랑 유리함수 그래프랑 한 점에서 만난대요. 역시 그려봐야 되겠죠? 이쪽에다 그리자. 자, 점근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절편은 0 넣으면 15네요. 와, 역시 이렇게 또 올려야 되겠다. 그럼 그래프는 이제 저 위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루트, 얘는 기본 베이스가 루트 x고요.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하는 그래프니까 요 그래프죠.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갑니다. 얘도 이렇게 계속 갈 거고요. 아마가 아니지. 당연히 가지. 이렇게 쫙 갑니다. 그럼 이제 이게 이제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교점이 계속 있어요. 이쪽으로 가도 교점 계속 있으니까 이때만 조심하면 되죠. 요때. 요때가 얼마야? 요점. 요게 0인 거니까 8x 더하기 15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8분의 15. 여기가 마이너스 8분의 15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k죠, k. 그러니까 일단 k는 마이너스 8분의 15보다는 커야 돼요. 마이너스 8분의 15보다는 커야 돼, k가. 그렇죠? 그래야지. 아이고. 아, 한 점에서 만납니다. 됐죠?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직선하고는 두 점에서 만난대요. X 플러스 2. 그래서 이 무리함수가 y는 x 플러스 2. 요 놈이랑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러니까 요때죠, 요때. 요때부터 시작해서 요때까지. 그쵸? 이게 이쪽에다 그래서 좀 이상한가? 따로 그리자. 따로 그려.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이게 K죠. 그래서 요렇게.
이때부터 시작해서 이때까지. 그렇죠? 요 사이일 때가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얘는 k, 0 지나는 거니까 y는 x 더하기 2가 k, 0 지납니다. 그래서 0은 k 더하기 2, 그래서 이때가 k가 마이너스 2일 때예요. 그 다음에 접할 때니까 x 더하기 2가 루트 x 빼기 k, 그래서 x제곱 4x 더하기 k가, 4가 x 마이너스 k고요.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4 더하기 k가 0이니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 ac가 0일 때, 그래서 16이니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4k가 0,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분의 7, 이때가 마이너스 4분의 7입니다. 됐죠? 그래서 요 범위, 그래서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4분의 7일 때 두 점에서 만나요. 여기 등호 들어가고. 됐죠? 이게 이 두 개 동시에 성립해야 됩니다. 요랑 요거 동시에 성립. 자, 그래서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분의 7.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2보다 조금 크죠? 5분의 18이니까. 마이너스 8분의 15보다 크다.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겹치는 부분 여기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8분의 15 크고 마이너스 4분의 7보다 작다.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n분의 n 마이너스 8분의 15분의 마이너스 4분의 7이니까 그럼 15분의 14? 예, 이렇게 답이 4번이 되겠죠? 자, 역시 그래프 베이스의 문제입니다.